<clears throat> 동정녀 탄생과 임마누엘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월요일 길곡교회에 상이 있어서 다녀왔습니다. 어, 그 상을 들고 그 산길을 매장지까지 끌고 올라가는데 아, 참 힘들더라고요. 그 돌아가신 분이 이장님이셨는데 그 체구가 아마 건장하셨던 것 같아요. 무거운데 그거를 끌고 가고 허리가 정말 아프고 팔도 아프고 어쨌든 매장지까지 끌고 올라가지고 매장을 잘 했습니다. 어, 그 이장님이 참 열심히셨대요. 육십 대 중후반으로 돌아가셨는데 일찍 돌아가셨죠. 어, 참 열심히 일하시면서 정말 그 열심히 일하셨대요. 그래서 그 밭을 만 평이나 되는 그런 밭을 그 인삼 농사도 하시고 그렇게 열심히 하시고 집도 얼마나 그렇게 예쁘게 정말 으리으리하게 시골에서는 볼 수 없는 그런 으리으리한 그런 집을 크고 넓은 집을 그런 지어 놓으셨는데 그 울타리만 해도 몇 천만 원이 들어갔대요. 정말 집이 정말 좋아요. 궁궐 같아요. 그 집사, 아내 되는 집사님이 예수님을 믿으시고 그리고 며느리 한 분이 예수님을 믿으신다고 그러시던데 어쨌든 집안 분위기는 믿지 않는 그런 집안 분위기죠. 그렇게 예수 믿으라고 해도 예수 믿지 않다가 그 암으로 갑자기 돌아가셨거든요. 매년 점검을 했어요. 매년 이렇게 검사를 했어요. 그런데 드러나지 않다가 갑자기 암이 발병하고 전이 되어져서 갑자기 전이 되어져서 어, 빨리 돌아가신 것이죠. 이렇게 예수 안 믿겠다고 이렇게 버티다가 돌아가시기 며칠 전에 예수 믿으시겠습니까? 예. 라고 그렇게 하시고 돌아가신 거예요. 그래도 참 감사하죠. 예수 믿고 기독교장으로 치를 수 있다는 것이 그래도 참 감사하죠. 그 길곡교회 목사님이 참 그 담대하게 복음을 전하셨어요. 그 보통 하관 예배 드릴 때 유족분들을 위로하고 그리고 또 믿음을, 어, 믿고, 믿, 믿음을 전하는 그런 말씀을 전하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이장님 정말 열심히 일하셨다. 정말 일, 일, 이장님 열심히 일하시고 얼마나 그렇게 노력 많이 하셨냐. 그리고 저렇게 저렇게 번듯하게 집을 지어 놓으셨고 만 평이 넘는 그런 밭을 일구셔가지고 농사 지으시고 그 인삼을 해 놓으셨는데, 그런데 봐라. 그 인삼 농사 이제는 누가 수확할 거냐. 그리고 그 으리으리한 그 집을 지어 놓으셨는데 몇 년 사셨냐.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속으로는 야, 저렇게 말해도 되나 하는 조마조마한 그런 마음도 있었지만은 또 인생의 허무함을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예수 믿어야 된다라고 그렇게 전하셨는데, 또 한편으로는 그래, 목사가 담대하게 그렇게 전해야지 하는 그런 마음도 있었어요. 어찌되었든 그 기독교의 목사님은 인생이 그만큼 허무하다라는 것을 이렇게 전하신 거죠. 예, 우리 인생이 그와 같아요. 정말 허무하죠. 우리 인생이 어떻게 끝날지를 생각하지 않고 죽음을 생각하지 않아요. 근데 죽음이 맞닥뜨리고 나서야 그때부터 허둥, 허둥지둥하면서 어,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하지? 그것이 인생이죠. 그렇게 허둥지둥하다가 어, 겨우 죽음에 이르러 그 앞에 아, 참 인생이 허무하구나. 내가 그렇게 열심히 살았는데 참 암담하구나 하는 것을 느끼게 되죠. 그나마 그렇게 인생이 허무하구나 하는 것을 느끼고 생각할 수 있다는 것을, 자신의 인생을 돌아볼 수 있다는 것은 그나마 감사한 일이죠. 그것도 생각하지 못하고 돌아가신 분도 정말 많이 있어요. 인생이 이와 같이 정말 허무한 것이죠. 그 좋은 집, 그 넓은 땅을 남겨두고 허무하게 가시는 것이죠. 그래도 예수 믿고 갔으니 참 다행이죠. 우리는 이렇게 우리의 인생이 허무하게 끝나기 전에 빛을 발견하셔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의 빛을 발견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해야 돼요. 그러지 않으면 우리 인생은 정말 헛것이에요. 그러면 우리 어린 아이로부터 모든 어른분들이, 우리 교우, 교우들이 다 예수 그리스도를, 그 빛을 발견하고 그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하고 그 은혜를 누리는 우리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한 나라에 두 왕자가 있었습니다. 한 왕자는 왕이 인정하는 적통이에요. 왕이 인정해주는 그런 왕자예요. 근데 한 왕자는 서자, 왕, 왕, 왕이 인정하지 않는 그런 서자 왕자인 거예요. 이 서자 왕자는 항상 백성들과 함께해요. 전쟁이 일어나면 전쟁터에서도 같이 병사들과 함께하고 먹고 자고 항상 백성들의 문제를 그렇게 생각하고 함께 해주고 하는 그런 왕자였어요. 그런데 이 적통의 왕자는 백성들 더럽고 냄새나고 싫어 백성들 가, 옆에 가지 않는 그런 왕자였어요. 백성들은 당연히 그 서자의 왕자를 좋아하죠. 우리와 함께 해주는 왕자를 좋아하죠. 그래서 이 왕자가 진짜 왕이 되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죠. 결국 나중에 누가 왕이 되었느냐 하면 예, 백성들의 원대로 어, 그 서자 왕자가 왕이 되어졌어요. 백성들이 와 기뻐해요. 야, 이 왕자가 이제 왕이 되었으니 우리 백성들을 위해서 정말 그렇게 정치를 잘 할 것이다 라고 생각했어요. 이 왕자도 이제 내가 백성들을 위해서 그렇게 열심히 잘 정치를 해야지 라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막상 정치를 하다 보니까 그게 쉽나요? 그렇지 않아요. 정치라는 것이 그렇게 쉽게 호락호락하지 않죠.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백성들과는 자꾸 멀어지고, 백성들도 그 왕이 처음에는 우리, 우리를 위해서 해줄 것이다 생각했는데 나중에는 원망과 불평과 불만, 불만이 생기는 거죠. 그렇게 멀어지고 왕은 아, 백성들은 그냥 당연히 그렇게 다스려야 되는 존재인가 보다 생각하고, 어, 백성들도 아, 왕은 어쩔 수 없어 라고 그렇게 생각되어지는 관계가 되어지죠. 그리고 이 왕은 모든 왕들이 다 걸어갔던 그 길 따라서 똑같은 왕이 되어지는 거죠. 예, 이것이 우리의 인생입니다. 나는 다를 것 같지만은 결코 그렇지 않죠. 우리는 매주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을 하죠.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라고 매주 우리는 이 신앙을 고백을 해요. 예수님이 어떻게 탄생하셨다고요? 동정녀, 남자를 알지 못하는 동정녀의 몸을 빌어서 성령으로 잉태되셨다. 남자를 알지 못하고 성령님에 의해서 잉태되셨다라는 것을 늘 고백을 해요. 근데 사실 이것이 정말 걸림돌이지 않나요? 믿음에 있어서는 정말 걸림돌이지 않나요? 우리 인간의 이성으로 생각하면 이것이 믿어지나요? 저는 개인적으로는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셨다는 것은 쉽게 믿어져도 이 예수님께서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성령으로 잉태됐다는 말은 잘 믿겨지지 않더라고요. 왜냐하면 인간이 조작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많은 거죠. 이게 더 잘 안 믿어져요. 이 걸림돌이 되는 거죠. 믿음에 있어서는 걸림돌이 되는 거죠. 제가 그렇다면 다른 사람, 많은 사람들도 그렇지 않을까요? 그래서 실제로 많은 목사들도 그런 목사들도 있고 많은 신학자들도 그런 신학자들도 있어요. 동정, 동정녀 탄생을 지금도 믿냐 하는 그런 분들이 실제로 있어요. 이, 이것이 참 믿음에 있어서는 걸림돌이 되어지죠. 우리가 그렇다면 그 당시에, 예수님 당시에 제자들은 어땠을까요? 제자들은 처음부터 이것을 확실히 믿었을까요? 처음에는 이 부분에 대해서, 이 사실에 대해서 아마 듣지 못했을 것 같아요. 나중에야 아마 들었겠죠. 어찌되었든 우리가 인간의 이성으로만 생각하면 이 동정녀 탄생은 믿을 수가 없죠. 잘 믿어지지 않죠. 근데 이 제자들이 어떠한 방식으로 예수님을 진심으로 진짜 믿게 되어졌느냐 하는 것을 살펴볼 필요가 있어요. 그 과정을 살펴볼 필요가 있어요.
처음부터 이 예수님을 정말 전적으로 믿었느냐 하면 그렇지는 않죠. 물론 예수님의 그 모습을 보면서 야, 저분이 진짜 구약에 예언되어진 그 메시아일 거야, 하나님의 아들일 거야 라는 그런 믿음이 있었어요. 있었으니까 모든 것을 다 내팽개치고 예수님을 따라갔죠. 예수님을 따라가긴 따라갔는데, 그런데 제자들의 믿음이 어때요? 항상 어때요? 우왕좌왕 믿었다가 안 믿었다가 막 이래요. 어떤 때는 보면 예수님이 진짜 신 같아요. 진짜 하나님이구나, 그 메시아구나 믿어요. 근데 또 어떤 때는 보면 어때요? 믿음이 없어요. 우리는 지금 배 안에서 죽는 둥 마는 둥 지금 목숨이 왔다 갔다 하는데도 예수님 뭐 하고 있어요? 쿨쿨 자고 있어요. 아, 예수님 도대체 뭐 하시나? 우리가 이렇게 난리를 치고 있는데 그 모습을 보면 믿음이 생기지 않죠. 아니, 과연 신인가 하는 그런 생각이 들죠. 이 제자들의 우왕좌왕하는 이 믿음은 계속되어졌어요. 삼 년 동안 계속되어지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실 때까지 계속 이어졌어요. 근데 언제 달라져요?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그 모습을 보고 뿐만 아니라 성령님이 임하시자 그때부터 달라져요. 그때부터 확실하게 믿게 되어져요. 확실하게 믿어지고 모든 것이 다 달라져요. 성령님이 임하시자 믿음이 생기고 믿음이 생기자 어떤 현상이 벌어져요? 이때까지 우왕좌왕했던 것, 마치 조각조각으로 막 흩어져 있어 보이던 그런 모든 것들이 어떻게 되죠? 차차차차차 하나로 이렇게 조각되어져요. 하나로 이렇게 뭉쳐져요. 그리고 하나의 진리가 드러나게 돼요. 아, 그렇구나. 예수님이 왜 그 말씀을 하셨을까? 예수님이 왜 그 행동을 하셨을까? 아, 이제야 이해가 된다. 아, 이제야 알 것 같아. 모든 것은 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로 집중이 되어져요. 즉, 우리의 구원과 연합이 되어져요. 그러니까 이 동정녀 탄생, 예수님께서 마리아를 통하여서, 처녀인 마리아를 통하여서 태어나셨다는 이것도 어떻게 되어져요? 믿어져요. 아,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대신하기 위하여서 성령으로 그렇게 잉태하셨구나 하는 것이 믿어져요. 이러한 순서로 믿음이 우리에게 역사하게 되어지는 거죠. 저도 처음부터 이 동정녀 탄생을 확실하게 믿습니다 하고 그렇게 믿음으로 나아갔던 믿음이 아니에요. 먼저 예수님의 십자가와 그 부활이 먼저 내 마음속에 들어오고 그 다음에 이것이 하나씩 하나씩 보이기 시작하는 거죠.
이사야 칠 장 십사 절 말씀이 있어요. 이사야 칠 장 십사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를 너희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아멘. 이 말씀은 예수님이 탄생하기 칠백 년 전에 이사야라는 그 선지자를 통하여서 예언되어진 말씀인데, 이때 왕이 누구냐면 아하스라는 왕이에요. 이 악한 왕이거든요. 백성들은 못 살죠. 악한 왕 때문에 원망하고 불평하죠. 그리고 또 주위 나라들이 이때 막 쳐들어와요. 그리고 이 아하스 왕도 막 어찌할 바를 모르는 거예요. 그때 이 이사야가 이 말씀하는, 하나님께서 그 이사야를 통하여서 아하스에게 징조를 구하라 라고 했는데 이, 이 아하스가 징조를 구해요? 징조를 구하지 않아요. 그러면서 제가 어떻게 감히 하나님을 시험하겠습니까? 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징조를 안 구하겠습니다 라고 해요. 이 믿어서 그렇게 징조를 안 구하는 것이 아니라 못 믿어서 징조를 안 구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사야가 다시 한번 더 말하, 징조로 이렇게 예언으로 이 말씀을 주는 거예요. 내가 징조를 줄 것인데 그 징조가 뭐라고요? 처녀가 잉태하여서 아들을 낳을 거다. 그리고 그 아들의 이름이 임마누엘이라 할 것이다. 이것이 징조다. 무슨 징조요? 하나님이 어디 계십니까? 하나님이 과연 우리와 함께 하십니까? 우리 이스라엘 하나님의 나라라고 하는데 하나님이 과연 계십니까? 하는 그 마음 가운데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 징조를 주시는데 그 징조가 무슨 뜻이라고요? 내가 너와 함께 하고 있다 하는 그 뜻이라는 거예요. 이 말씀을 그때 당시에 아하스 왕이나 백성들은 알았을까요? 잘 몰랐어요. 근데 이 제자들이 예수님을 믿게 된, 나중에 성령님 임하시고 나중에 믿게 되고 알게 되고 난 다음에 제자들이 보니까 아, 이 예언이 바로 예수님을 말하는 것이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 말씀을 신약에 그대로 적고 있는 거죠. 우리는 책을 볼 때에, 책을 읽을 때 제일 먼저 뭘 읽어요? 목차 읽고, 그리고 또 머릿말, 아, 서문이라고 하죠. 책의 맨 앞에 서문이라고 하는데 이 서문은 책의 지은이가 뭘 쓴 거예요? 내가 이 책을 왜 썼는지, 그리고 어떠한 그 논리로 어떠한 방식으로 썼는지를, 그래서 어떻게 읽으면 좋은지에 대해서 이 책을 그 서문을 적어놔요. 근데 이 서문을 우리는 보통 잘 읽어요? 대충대충 읽어도 대충대충 읽어요. 그리고 책을 보죠. 책을 보는데 책이 너무 좋은 거예요. 정말 좋은 거예요. 책이, 야, 이런 책이 있냐 싶을 정도로 좋은 책이라서 다 읽고 나서 그 감동 가운데 야, 이 책이 진짜 대단하다 하는 마음으로 다시 뭘 읽어요?
다시 서문을 읽어요. 다시 서문을 보니까 그때야 드러나는 거예요. 이야, 그렇지. 이 지연이가 왜 이 서문을 이렇게 적어놨는지 이제야 내가 이해를 되는구나. 무엇을 강조하고 하고 있는지 이제야 내가 이해가 되는구나 하고 알게 되는 거예요. 예수님의 동정녀 탄생은 마치 뭐와 같아요? 이 책의 서문과 같아요. 처음에 읽으면 별스럽지 않아요. 처음에 보면 별스럽지 않게 느껴져요. 그런데 나중에 예수님께서 행하시는 일들, 모든 일들을 보고 또 예수님의 십자가 죽으심과 부활을 다 경험하고 그리고 성령을 경험하고 나니까 어때요? 아, 이제서야 하나님께서 왜 동정녀 마리아를 통하여서 성령으로 잉태하게 하시는지 이제야 내가 알겠다. 이제야 내가 그 은혜를 알겠다. 이제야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그렇게 낮은 곳에 왜 그렇게 임하셨는지, 왜 아기로 오셨는지 이제야 내가 알겠다. 죄 있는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죄 없는 그 성령으로 잉태하신지 이제야 내가 이해를 하겠다. 알게 되는 거죠. 예수님은 동정녀 마리아를 통하여서 성령으로 잉태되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 이유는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리고 그 구원의 최종적인 목적은 뭐요? 바로 임마누엘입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입니다. 이것이 가장 큰 복입니다. 우리가 다른 복들을 찾지만은 아니요. 이것이 가장 큰 복입니다. 이것이 어떤 큰 복인지 우리는 잘 알지 못하기 때문에 자꾸 다른 복을 찾죠. 그러나 이것이 가장 큰 복입니다. 그 깊이와 그 넓이와 그 높이와 그 너비, 그 크기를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시 예수 그리스도라는 그 샘으로 달려가서 그 샘에서 놀라운 은혜를 건져내야 됩니다. 그것을 마셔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가 세상 것을 찾지 않습니다. 우리가 성경을 볼 때에 제일 잠오는 그런 성경이 뭐죠? 족보. 그렇죠. 족보 읽을 때 잠오죠. 그리고 또 뭐 읽을 때 잠오죠? 제사. 성막 만드는, 성막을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라, 저렇게 저렇게 만들어라. 그리고 제사장 옷은 이렇게 이렇게 하고, 제단은 어떻게 어떻게 만들고, 이런 제사 제도와 관련된 것 읽을 때 참 지겹죠.
우리만 그럴까요? 옛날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땠을까요? 그 제사 제도를 들었을 때 왜 하나님께서 이렇게 세세하게 다 일러주실까 하는 그런 마음 없었을까요? 처음에는 특별하게 만들었겠죠. 처음에는 성막을 만들 때 특별한 마음으로 만들고, 그 제사 번제단 만들 때도 특별하게 만들고, 그리고 제사 지낼 때마다 좀 특별한 마음으로 드렸겠죠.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어떻게 돼요? 특별하던 것이 이제는 평범한 것이 되고 나중에는 지겨운 것이 되죠. 또 제사 지내야 되나? 또 이렇게 해야 되나? 왜 하나님은 제사를 이런 방식으로만 할까? 왜 다른 불은 드리지 말고 꼭 그 불만 드려야 될까? 왜 그래야 될까? 지겹게 되어지죠. 그리고 제사 지내는 것을 등한시 여기게 되죠. 그러나 그들은 몰랐어요. 왜 이렇게 하나님께서 이 제사 제도를 그렇게 중요시하는지 그들은 잘 몰랐죠. 이 길이 유일한 하나님으로 가는 길이며 이 길이 유일하게 하나님과 함께하는 길이라는 것을 그들은 잘 몰랐어요. 그 길이 곧 예수 그리스도의 그림자라는 것을 그들은 잘 몰랐어요. 그러니 그들, 그것을 무시하고 아무렇지도 않게 생각했죠. 그렇게 그 제사 제도를 무시하고 임마누엘의 복을 무시하니까 어떻게 돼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그 복을 무시하니까 어떻게 돼요? 하나님의 영이 떠나고 그때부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고난과 그리고 어려움이 닥치기 시작하는 거죠. 지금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시는 그 은혜를 알지 못할 때에, 그 하나님으로부터 우리가 떠날 때에, 그때부터 우리에게 하나님의 보호막이 사라지고 우리에게 고난과 고통이 다가오게 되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과 항상 함께 하셨습니다. 언제나 함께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태초에 에덴 동산을 지으시고 그 에덴 동산 가운데에서 아담과 함께 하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노아와 함께 하셨고 노아 방, 노아가 방주를 짓고 그 안에 있을 때도 노아와 함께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이 유랑 생활을 할 때에도 그때도 그 유랑자 아브라함과 그 가족과 함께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또한 뿐만 아니라 야곱과 함께 하셨고 이스라엘과 함께 하셨습니다. 이스라엘 그 진중에 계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사방으로 동서남북으로 진을 치고 가장 가운데 그 성막 하나님의 임재가 있었는지 왜 그렇게 했는지 그들은 그때 당시에 몰랐을 수 있으나 하나님은 항상 그 가운데 계셨습니다. 이스라엘과 함께 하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육신이 되어져서 아들 되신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내려오셔서 이 땅에 천막을 짓고 사셨습니다. 이 땅에서 그 육신이 천막이 되어져서 그렇게 그곳에서 이스라엘 백성들, 자기 백성들과 함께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육신 되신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그리고 부활하심으로 믿음으로 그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 나의 하나님으로 받아들이는 모든 자들과 영원히 함께 하십니다. 성령님이 그 안에 거주하시면서 영원히 떠나지 아니하시고 언제나 함께 하십니다. 우리가 천국 가는 그날까지 영원히 함께 하십니다. 뿐만 아니라 그분은 하늘나라에서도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십니다. 그렇게 하나님은 자기 백성들과 영원히 함께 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는 무엇이 복인지 잘 모릅니다. 어떤 분이 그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무엇을 하든지 이겨야 돼. 심지어는 가위바위보를 하더라도 이겨야 돼. 그리고 뭐 어떻게 열심히, 어떻게 했으면 열심히 열심히 해야 돼. 예, 물론 그분 나름대로의 어떤 그런 인생 철학과 가치관, 예, 인정을 하고 이해를 합니다. 열심히 살아야죠. 되도록이면 승부욕도 있고 이겨야죠. 그러나 그 마음이, 그 생각이, 그 가치가 다른 사람들을 어떻게 찌르고 있는지를 잘 모릅니다. 다른 사람들을 어떻게 해하고 있는지를 잘 모릅니다. 물론 알긴 알지만은 그것을 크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우선 내가 잘 돼야 되니까요. 나이가 아무리 많아도 상관없습니다. 인생에 대한 그것이 지혜라고 생각합니다. 정말 제 마음속으로는 아, 그게 아닌데, 그게 아닌데, 정말 진리를 알려주고 싶은데, 진, 정말 참된 기쁨과 평안이 무엇인지를 알려주고, 진짜 행복이 무엇인지를 알려주고 싶은데 사람들은 잘 듣지 않습니다. 자신의 인생의 가치관, 그 철학은 절대 버리지 않습니다. 죽음을 앞에 두고 나서야 조금 바뀝니다. 그래서 죽을 병에 걸리고 나서야 그 인생의 철학들이 무너집니다. 그 틈 사이로 하나님의 복음이 들어올 때에 예수님을 믿게 되죠. 우리 인생이 그와 같습니다. 그, 그렇게 열심히 살고 그렇게 열심히 무엇이든지 이겨야 되고 그렇게 하지만은 그것이 상대방을 찌르고 또한 결국에는 자기 자신을 찌르는 것인지를 잘 모르고 열심히 살아가는데, 근데 그것이 복인 줄 아는데, 근데 진짜 복은 그것이 아니죠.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이 진짜 복이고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 진짜 복이고 임마누엘이 진짜 복인 거죠.
어느 날 물고기들이 사람들이 하는 이야기를 듣습니다. 사람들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물고기에게는 물이 제일 중요해. 물 속에 살아야만이 물고기들은 살 수 있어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물고기들은 물이 뭔지를 모릅니다. 어, 물이 뭐지? 사람들이 물이 뭐길래 물, 우리에게 물이 제일 중요하다고 하지? 그래서 늙은 물고기에게 가서 물어봅니다. 물이 뭡니까? 그러자 그 늙은 물고기가 어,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곳이 물속이야. 우리는 물속에서만 살 수가 있어. 우리가 물속에 살고 있기 때문에 이 물의 중요함을 모르지만, 모르고 있지만은 이 물이 우리에게는 제일 중요해. 물은 우리에게 생명이야. 예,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죠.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생명이고 하나님 안에 있는 것이 그것이 가장 큰 복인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다른 것을 자꾸 생각하죠. 그것이 복이 아닌 것처럼 생각하죠. 제가 앞에 두 왕자에 대한 이야기를 예화로 말씀드렸잖아요. 예화로 말씀드린 거지만은 그냥 그것은 단순히 예화가 아니라 우리의 인생입니다. 사람들은 착각해요. 늘 착각하는 것이 뭐냐면, 아, 우리가 우리와 함께하는 저 왕자가 나중에는 왕이 되었어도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해요. 돈이, 돈이라는 그 왕자가 나중에 왕이 되고 나서도 우리와 함께 할 거야. 권력이라는 그 왕자가 나중에 왕이 되고 나서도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겠지. 혹은 다른 이 세상의 여러 가지 왕자들이 왕이 되고 나서도 영원히 우리와 함께 하겠지 라고 생각을 합니다. 착각을 하죠. 아니요. 그 왕자들이 나중에 왕이 되고 나서는 어떻게 해요? 우리와 함께 해요? 아니요. 오히려 다스려요. 우리에게 오히려 억압하고 자유를 억눌러요. 우리가 결국에는 종이 돼요. 처음에는 우리가 그것을 이용하는 것 같으나 나중에는 그것이 우리를 억눌러요. 참된 자유가 오히려 없어져요. 우리 인생에 있어서 진짜 복은 임마누엘입니다. 하나님께서 영원히 우리의 왕이 되신다. 하나님께서 영원히 우리와 함께 하신다. 이것이 진짜 복입니다. 그곳으로 달려가야 됩니다. 지금도 우리는 세상에 널려있는 그런 얄팍한 우물들을 찾고 있습니다. 얄팍하고, 얄팍하고 찰방찰방한 그런 우물들이 진짜 복인 줄 알고 그곳으로 달려갑니다. 아닙니다. 진짜 우물로 달려가셔야 됩니다. 참된 우물로 달려가셔야 됩니다. 깊고 넓고 높고 큰 그 우물로 달려가셔야 됩니다. 그리고 거기서부터 물을 길러내셔야 됩니다. 거기서부터 우리가 마실 물을 얻으셔야 됩니다. 그래야만이 우리가 만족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야만 진짜 복이 무엇인지를 알게 됩니다.
그러므로 이 임마누엘의 복, 하나님께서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시고자 그렇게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신, 동정녀 마리아로부터 탄생하게 하신 그 은혜를 진심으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뿐만 아니라 그 은혜와 복을 내 마음으로 깊이 받아들이시고 그리고 그 은혜 가운데 항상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